자, 이번에 저희가 이렇게 정말 오래 기다렸는데 벌써 마지막 가수를 <laughs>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죠? 어, 자, 지금 소개해 주실 이분도 이제 대한민국 차세대 트로트 가수로 뭐 너무너무 이제 큰 사랑을 받고 있고요. 정통 트로트 신이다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우리 경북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네. <laughs> 역시 우리 장민호 씨 못지않게 뭐 엠씨도 하시고 요즘에 요리 프로그램에도 나와서 요리도 어찌나 잘하던지요. 네. 그리고 어, 다 아시겠지만 너무나 인성 좋고 마음 착한 순수 청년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아마 여기 계신 모든 어머님들, 아버님들 내 사위 삼고 싶다 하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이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장모다, 장인이다 하는 마음으로 반갑게 사위를 맞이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로 맞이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수 이찬원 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비가 내리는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정말 귀한 걸음, 먼 걸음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먼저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봉화가 좋아서 은어축제를 찾아온 남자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 봉화 은어축제를 위해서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에 보니까 와, 봉화가 좋아서 봉화를 찾아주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오늘 은어축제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자, 어제 개막했죠? 자, 이제 어제 개막을 시작으로 해서 무려 삼 년 만에 봉화 은어축제가 열렸는데요. 일단 봉화 은어축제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개최된 것에 대해서 우리 자축의 박수를 한번 보내볼까요? 박수! 여러분들 은어 많이 잡으셨어요? 은어 많이 드셨어요? 야, 저도 봉화는 와봤는데 은어축제를 한 번도 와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서 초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신나십니까? 자, 행복하게 즐기고 계신 여러분들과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제가 그 편스토랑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에 봉화 은어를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 봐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그댈 만나러 갑니다. 보내드렸습니다. 와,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시네요. 제가 잠깐 여러분들 가까이서 좀 뵙고 싶어서 이렇게 무대 앞쪽으로 나, 나갔는데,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빗방울이 굉장히 굵고 비가 많이 떨어지는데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비 많이 젖지는 않으셨어요? 야, 대단하십니다. 자, 내성천에서 펼쳐지고 있는 봉화은어축제 미스터트롯 콘서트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곳 봉화가 너무너무 좋은 건 여름에 안 덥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도 더워요? <laughs> 경북 봉화가 실제로 대구 경북 지역 중에 가장 어, 평균 기온이 낮은 곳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이 이어지는 곳이기도 하죠. 그쵸? 그리고 또 아름다운 청량산이 있죠. 또 청량산이 또 아름다운 풍경과 절경을 자랑하고 있죠. 그래서 너무나도 이렇게 아름다운 기후 때문인지 너무나도 좋은 자연 환경 때문인지 은어뿐만 아니라 굉장히 또 유명한 게 많죠. 송이가 또 유명하죠. 사과가 또 잘나죠. 고추가 특히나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니까 그 맵고 알싸한 맛의 풍미가 대단하죠. 자, 그리고 또 특히나 한약재를 넣어서 한약재를 먹여서 키운 뭐가 유명해요? 한우가 유명하죠. 그렇죠? 이 정도면 봉화 잘 알고 있는 거 맞죠? <laughs> 감사합니다. 자, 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 야, 저희 팬 여러분들, 우리 찬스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오셨네요. 자, 그리고 우리 장민호 씨 팬클럽, 우리 민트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인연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제 노래입니다. 어, 미스터트롯 경연이 끝나고 처음으로 나왔던 제 곡 시절 인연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괜찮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어, 이곳 봉화가 좋아서 봉화에서 조금 색다른, 제가 원래 항상 이 세 번째 곡으로 부르는 다른 곡이 레퍼토리로 정해져 있는데 이곳 봉화가 너무 좋아서 봉화에선 조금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시절 인연이라는 곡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같이 물 마신? <laughs> 나랑
자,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자, 이제 어느덧 공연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 끝까지 여러분들 힘내서 더 뜨겁게 즐겨주실 거죠? 자, 계속해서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우리 그, 어, 사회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경북의 아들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로 이곳 경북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전국 노래자랑을 나가서 대상을 탔던 그 곡 미운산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 함께 즐겨주세요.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행복하시죠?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어, 봉화 내성천 일대를 가득 메워주셨는데, 야, 우선은 제가 이곳 그 쭉 들어오다 보니까 곳곳에 우리 경찰관분들이랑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이 비가 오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고생해 주시더라고요. 우리 도움 주시는 여러분들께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 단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집에 안 가셔도 괜찮겠어요? 막차 끊기지 않겠, 않겠어요?
막, 막차.
천둥산 박갈대를 불고 넘는 우리니마. 하나 둘 셋 넷. 무량나 저고리가 굳은 비에 젖는구려. 하나 둘 셋 넷. 왕건이 집을 짓는 고갯마다 우리마다. 하나 둘 셋 넷. 이 가슴이 터지도록 헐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 구린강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하나 둘 셋 넷. 그나기 사고이면 누가 뭐라나. 셋 넷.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무역선 오고 가는 부산 항구 자이부두 죄 많은 마도로스 이별이 무정더라. 밧줄을 올리면은 기적이 울고 뱃머리 돌리면은 사람이 운다. 하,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 홀리고 떠나가는 마도로스, 아메리칸 마도로스. 하나 둘 셋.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하나 둘 셋 넷. 언덕 위에 초가 산가 그립습니다. 자주걸음. 하나 둘 셋 넷. 자주걸음 비에 울고 눈물 젖어 눈물 하나 둘 셋 넷. 이별가를 불러주오던 못 잊을 동무야. 하나 둘 셋 넷 짠! 오늘 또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하나 둘 셋 넷. 지나온 차울마다 눈물고 고였다. 선창가 고동소리. 하나 둘 셋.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짜 짜잔 짠 짠 짠 나 그네 흐를기. 셋 넷. 하나 둘 셋 넷. 벼슬도 싫다마는 명예도 싫어. 하나 둘 셋 넷. 정든 땅 언덕 위에 초가집 짓고 셋 넷. 낮이면 밭에 나가 이심을 메고 밤이면 밤이면 사랑방에 새끼 보면서 새들이 울음 속을 셋 넷. 대장군 잘 있거라. 셋 넷. 다시 오마 고향 산천. 하나 둘 셋 넷. 과거 보러 한양 찾아 떠나가는 나그네의. 아시는 분 다같이 셋 넷. 내랑군 알성급제 천번 만번 빌고 빌어. 하나 둘 셋 넷. 청노새 안장 위에 실어주던 아 엽전 열대냐 호슬이 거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정거장. 다같이 셋, 넷.
비가 안 쏟아서 다행이네.
한밤 비만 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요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정거장. 셋, 넷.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흘러갔다 찾아를 갔다. 그 어디로 가고 길어 얼른 헤매었더냐. 피눈물을 흘리면서 일사이후 나 홀로 왔다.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총각 이찬원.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가지 이를 마오. 이 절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넷. 구름도 쫓겨가는 셋 넷. 하나 둘 셋 넷. 무엇하러 왔든가 총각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본 총각 선생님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떠나 하지.
마오. 괜찮으셨습니까? 비 오는데 제가 너무 길게 한 거 아니에요? 옆에 계신 여러분들 괜찮으셨습니까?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도 괜찮으셨습니까? 오른쪽에 계신 여러분들 괜찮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봉화은어 축제 그냥 떠나기 너무너무 아쉬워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을 만한 곡들을 무반주로 좀 불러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죠? 행복하셨죠? 자, 저는 이제 정말 마지막 곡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화 은어축제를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노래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봉화 군민 여러분, 그리고 봉화가 좋아서 봉화를 찾아와 주신 관광객 여러분들, 내빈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얼쑤! 봉화 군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들, 내빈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laughs> 자, 우리 질서정연하게 이제 퇴장을 해야 되니까 잠깐 자리에 앉으실까요? 네, 이렇게 너무 흥분된 상태로 집에 가다 보면 사고 납니다. 네, 잠깐 앉아주시고요. 네.